오늘은 지난 영상에 남겨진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이어가 보려 합니다. 우울증이 죄가 아니라면, 그렇다면 죄와는 아무 관련도 없는 문제일까요? 혹은 이렇게 묻는 분들도 계십니다. 모든 질병이 죄의 결과라면 우울증도 결국 죄의 결과 아닌가요? 이 질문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을 정리하지 않으면 우리는 쉽게 두 극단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한쪽에서는 우울증은 믿음의 실패다 라고 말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신앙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두 가지 모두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죄의 결과와 형벌을 분명히 구분합니다. 첫 번째, 성경은 이 세계가 타락한 세계임을 분명히 말합니다. 이 세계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후 죄는 인간 개인의 마음 안에만 머문 것이 아니라 피조세계 전체를 흔들어 놓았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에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안다. 즉 질병, 노화, 죽음, 고통은 어떤 특정 개인의 잘못 이전에 타락한 세계의 조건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의미에서 말하자면 우울증 역시 타락한 세계 안에서 발생한 질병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더 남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곧바로 개인에게 내려진 형벌인가? 성경의 대답은 아니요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형벌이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두 번째로 다룰 내용입니다. 형벌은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 법적, 도덕적 책임을 물으시고 판결과 결과를 선고하시는 행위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질병이나 고난을 곧바로 개인의 죄에 대한 형벌로 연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가장 쉽게 형벌로 해석하려 했던 장면에서 그 연결을 분명히 끊으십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서 사람들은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고 묻습니다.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자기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이에 예수님의 대답이 분명하시죠.
구 장 삼 절에서 말씀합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질병을 개인의 죄에 대한 형벌로 해석하는 사고방식을 명확히 부정하십니다. 이 말은 질병이 아무 의미도 없다는 뜻이 아니라 형벌의 언어로 다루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욥기의 핵심 중 하나는 고난을 설명하려 한 자들이 틀렸다는 선언입니다. 우리가 세 번째로 볼 부분인데요. 욥기는 이 주제를 가장 강력하게 다룹니다. 욥은 의인이었지만 상상할 수 없는 고난을 겪습니다. 그리고 그의 친구들은 말합니다. 이 고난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 너가 모르는 죄가 있을 것이다. 그러나 성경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고난당한 욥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고난의 이유를 설명해 주지도 않으십니다. 대신 하나님은 욥에게 창조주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다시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반대로 고난을 죄의 결과로 단정하며 설명하려 했던 친구들을 하나님은 분명히 책망하십니다. 욥기 사십이 장 칠 절에서 말씀하죠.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 같이 옳지 못하니라. 이 말은 분명합니다. 고난을 죄의 형벌로 단정하는 말이 오히려 하나님을 오해한 말이었다는 선언입니다. 그렇다면 네 번째로 모든 인간은 죄인이라는 선언은 어디에 놓아야 하는가? 여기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성경은 말하잖아요. 모든 인간은 죄인이라고. 맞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시죠. 그러나 이 선언은 인간 존재 전체가 죄 아래 있다는 선언이지 특정 질병에 대한 판결은 아닙니다. 성경은 모든 인간이 죄 아래 있다는 사실과 특정 질병이 형벌이라는 판단을 같은 층위에서 다루지 않습니다. 만약 모든 질병을 개인의 죄에 대한 형벌로 본다면 우리는 감기에도 암에도 어떠한 사고에도 같은 정죄를 적용해야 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암 환자에게 당신의 죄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유독 우울증만 죄의 형벌처럼 취급되는가? 우울증이 유독 정죄되는 이유 다섯 번째로 볼 텐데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우울증은 눈에 보이지 않는 질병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둘째, 의지, 감정, 결단과 겹쳐 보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교회 안에서 오랫동안 영적 문제는 즉각 회개의 대상이라는 단순한 공식이 작동해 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보이지 않는 고통일수록 더 조심스럽게 다루라고 가르칩니다. 시편에는 우울과 절망의 언어가 검열 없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팔십팔 편에 봐도 나의 영혼이 고난으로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다라는 고백이 있잖아요. 이 시편에는 회개도 해결도 결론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이 시편을 지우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여섯 번째로 우리가 십자가 이후 형벌이라는 언어는 어디로 갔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 이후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단호하게 선언하죠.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죄는 단순한 비난이 아니라 형벌적, 법적 판결을 의미합니다. 십자가 이후 죄에 대한 형벌은 더 이상 개인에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 형벌은 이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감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정리하면 이것입니다. 우울증은 타락한 세계 안에서 발생한 질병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개인에게 내려진 형벌이 아닙니다. 성경은 고난을 단정하지 말라고 가르치고 십자가는 정죄를 끝내셨다고 선언합니다. 그러므로 우울증을 죄의 형벌로 말하는 신앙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거룩함이 아니라 오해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그렇다면 의지와 책임은 어디까지인가, 전두엽과 신앙은 어떻게 만나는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다루어 보겠습니다.